낮, 낮 시간에는 초등학생들이 여기 지금 요 앞 건물에 실내방방이라고 해갖고 이렇게 퐁퐁 타는 거 그게 있는데 거기에다가 지금 애들이 그거 막 주말이면은 주말반 수업하려고 아침에 딱 이렇게 나와보면은 문 열기 전부터 막 기다리고 줄 서 있어. 애들이 그냥 그거 타려고 삼십 분에 천 원 내고 타려고. 근데 이제 그러면서도 그 초등학생들이 거기에 서갖고 그냥 어? 실컷 타고 나오면 이제 삼십 분 동안 그거 타고 나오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나온다고. 그리고 나오면 막 지들끼리 어 한다는 얘기가 어 몸이 옛날 같지 않네. 초등학교 내가 봤을 땐 끽해봤자 삼 학년이나 사 학년인데 어? 한, 한 십 년 살았나? 어. 근데 아 몸이 옛날 같지 않아. 어, 친구들끼리 막 음료수, 야 음료수 네가 좀 사와 막 그러면 아 이 나이에 내가 가니 막 몇 살인데 옛날에 몸이 어땠길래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누워서 똥 싸지 않았어요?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누워서 똥 쌌으면서 근데 그냥 막 몸이 옛날 같지 않다고. 초등학생도 이제 한 육 학년 정도 되면 아주 무서워 죽겠어. 어? 담배 피고. 야 진짜 초등학생이 담배 펴요. 진짜 초등학생이 담배 펴요 이제. 담배 어디서 사는 거야 그거. 초등학생이 가갖고 요만한 애가 가갖고 어 라크 한 갑 주세요. 던힐 하나 주세요. 그럼 뭐 딱 주나 보지 그걸. 다 아빠 거 훔쳐오는 건가? 아니, 초등학생들이 진짜로 여기 주차장에서 주차장 뒤에 목욕탕 주차장 이쪽 거기 그 담벼락 밑에서 핀다니까 진짜로. 내가 어? 그거 잡았잖아. 그래갖고 어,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 애들 담배 세상의 고뇌를 다 짊어진 것처럼 아주 그냥 힘들어갖고 아 어휴. 왜 무슨 일 있어? 친구랑 대화를 하는데 어 씨발 좆됐어. 구몬 밀렸어. 애가 구몬 밀려갖고 스트레스를 받아갖고 씨. 아 좆됐어. 구몬 밀렸어. 아 그러면서 담배 피고 초등학생 이게 되겠어요? 그러니까 우리는 숙제가 없는 거야. 니들 담배 필까봐.